하루를 여는 기도. 믿음이 내 삶의 기준이 되게 하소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믿음이 내 삶의 기준이 되게 하소서. 어떻게 결정하면 더 큰 이익이 생기는지 고민하기보다 어떤 결정이 믿음을 지키는 결정인지 생각하게 하소서. 내 감정을 따라 결정하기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을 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내가 생각하는 정의로운 결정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덕을 세울 수 있는 결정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크고 작은 많은 결정을 해야 합니다. 많은 상황을 계산해야 하고 여러 사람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정을 고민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지지하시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결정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하기 위해서 피땀 흘려 기도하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